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3월 23일 화요일 최고의 날. 오늘 또 꾸준하게 주의 길을 갑니다. 욥기 17장. 요즘 매일 병원을 다닌다. 일주일에 3번씩 주사를 맞는다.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 맞아야 하는 주사인데 내가 이제 곧 케냐로 돌아가기 때문에 주사 스케줄을 빡세게 잡아서리 일주일에 3번 주사를 맞는다. 그리고 소르젠이라는 수액은 매일 맞는다. 나는 혈관이 약하다고 한다. 수액 놓는 자리를 찾는 것이 간호사들에게는 숙제가 될 정도로 혈관이 약하다. 그러니 노련한 간호사들이 아니면 나는 수액 맞는 자리 찾느라 시간 걸려. 나중에는 멍 시퍼렇게 들어. 흐흐. 여튼 내게는 병원 가는 자체가 정말로 피곤하다. 항암 치료 받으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주사를 꼬리뼈부터 맞기 시작해서 허리 주위와 목 주위 그리고 어깨 주위를 맞는데 거의 주사만 한 번에 45대인가 맞고 침으로 약 15개인가 맞는다. 내가 맞으면서 다 세어보았다. 어제는. 아프다 아파. 꼬리뼈 맞을 때가 가장 아픈데 그야말로 신음소리 하나 안 내고 잘 맞는다. 속으로 거룩한 상상한다. 에어 누가 알겠는고. 순교해야 하는 고통이 찾아올는지. 미리 육체적인 고통에도 조금은 익숙해 있어야 나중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을 당해도 조금이라도 더 길게 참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주사바늘 잘 참는다. 내 옆에 어느 분은 완전 비명을 지르면서 주사 맞던디 에효 아마 무릎 주사인 듯 그거의 허리 주사보다 더 아픈 것 같다. 이 아픈 거의 무엔지 주여 아픈 환우들 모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나는 이런 주사를 맞고도 또 금방 사역하러 집을 나선다. 그래도 처음 주사 맞을 때는 온몸이 뻐근했는데 요즘은 그래도 그렇게까지 힘이 들지는 않아서 감사. 며칠 전에는 케냐의 내 키스왈리 교사인 완자가 아프다고 아픈 증상을 이야기해왔는데 아무래도 심상치 않아서 얼른 코로나 테스트 받아보라고 검사비를 보냈다. 케냐는 검사비도 비싸니 완자가 검사받으러 혼자 갔을 리가 없을 테니 말이다. 어제 문자가 왔다. 코로나 양성이라는 것이다. 오 주여, 2주 자가 격리해야 한다고 하고 병원은 안 갈 것 같은데 케냐는 코로나 입원실도 다 차서 지금 없는 것 같다. 내가 아는 선교사님들도 코로나 걸리는 분들이 자꾸 생겨나서 한국에 있는 나로서는 케냐의 동료 선교사님들이 걱정되지 않을 수가 없다.
케냐는 가스값이 올라갔다고 하고 전기회사가 파업을 했다고 하고 모든 건축 자재비가 다 올라갔다고 하고 갑자기 불안한 소식들이 연달아 전해오고 있다. 우리는 요즘 기술학교 공사는 다 마쳐지고 기술학교 전에 있던 기도원 공사를 마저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모든 재료값이 2배로 뛰었다고 하니 나는 4월 2일 다시 케냐로 들어가는데 들어가자마자 해야 할 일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다. 모든 일들을 차례차례 지혜롭게 잘하게 되기를. 무엇보다 나의 키스왈리 교사인 완자가 얼른 코로나에서 회복되기를. 욥기 17장 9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Nevertheless, the righteous will hold to their ways, and those with clean hands will grow stronger. 꾸준히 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는다. 이 고백은 욥이 하는 고백이다. 욥이 지금 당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힘이 다 빠지고 소망이 끊어진 그런 상황이다. 욥이 스스로 한 고백을 옮겨본다. 욥기 17장 1절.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흙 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이렇게 철저하게 소망이 사라진 상태에서 욥은 오늘 묵상 구절의 말씀을 고백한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Nevertheless, the righteous will hold to their ways, and those with the clean hands will grow stronger. 한국말로는 그러므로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이 영어로는 nevertheless 라고 나와 있다. 다시 말하면 그럼에도 라고 번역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욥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이렇게 모든 소망이 끊어져 보여도 그럼에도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욥의 고백에 그냥 울컥한다.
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욥이었기에 그는 그토록 하나님의 신뢰를 받은 자였구나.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든다. 이렇게 소망이 다 끊어진 상황인데 그럼에도 그는 가던 길을 꾸준히 가겠다는 것 아니겠는가. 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한 고백이었을까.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뭐가 좀 안 되고 잘 될 것 같은 일이 망한 것 같으면 그럼에도가 아니라 당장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울고 불고 하나님이 자기 사랑하네 안 사랑하네 자기를 버렸네 어쩌네 이렇게 이야기하기 쉬운데 욥은 그럼에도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라는 이렇게 의연한 고백을 하였으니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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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요 달러 달러요 달러 달러 달러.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역시 욥이네요. 하나님의 자랑이 될 만해요. 이러니 하나님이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사탄 앞에서 욥 자랑을 그야말로 늘어놓으셨겠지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은 욥 앞에서 울컥 눈물이 나요. 저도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다는 도전을 팍팍 갖게 되는 성경 말씀이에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오늘 또 제가 꾸준하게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케냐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잠시 저를 불안하게 했지만 꾸준하게 저는 오늘 또 제 할 일을 잘 해야겠구나. 그렇게 삶에 적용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허리 시술 받은 다음날 이틀 동안 허리에 아무런 고통이 없어서 와우, 다 나았구나 싶었지만 3일째부터 아주 정상으로 이전하고 같은 허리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보다 더 나빠진 것 같지는 않아 일단 감사. 요즘 다니는 병원에서 주사 맞으면서 목 통증은 거의 다 나은 것 같아 감사. 원장님이 계속 이렇게 주사 맞으면 내가 돌아가는 4월 2일까지는 허리도 다 나을 것이라고 확신에 찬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 오늘 말씀처럼 일단 나의 상황에서 무엇이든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꾸준하게 잘 해야 하는 중요성을 알려주시니 감사. 그러니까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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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감사, 무조건 감사. 오늘 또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 오늘은 아침에 병원 갔다가 오후에는 성남에 있는 만안홀딩스 신우회 설교 갑니다. 설교 마치고 내 사랑하는 멘티 신의 만나러 수원으로. 멘토링은 중요한 나의 사역 중 하나이니 나를 만나자는 멘티들은 무조건 영순위임에 오늘 또 저의 맡은 모든 일에 함께 해주실 능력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어제도 저기 제이플랜 신우에 갔다가 사랑하는 그대들을 만났습니다. 나를 보면서 목사님 사랑하는 그대여. 제가 항상 예 대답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그대여. 어디 가더라도 이렇게 사랑하는 그대들을 만나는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인 건 알고 계시죠? 제가 간헐적으로 설명하지만 오늘 또 최고의 날이라는 것은 환경에 의존하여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 내 상황은 어떠하든지 간에 오늘이 최고의 날인 이유는 최고의 하나님이 오늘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창조하신 분은 우리의 최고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의지하여서 나를 기준하여서 최고의 날이 아니고 하나님 기준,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최고의 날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힘이 들고 또한 고독하고 외롭고 괴롭고 아프고 그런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배울 수 있듯이 욥의 상황처럼 이렇게 처참한 사람의 상황은 정말로 없을 것입니다. 모든 소망이 끊어지고, 사랑하는 그대여, 소망 끊어졌습니까? 아직 아니죠. 그죠? 우리 오늘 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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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셔야만 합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오늘 또 내가 꾸준하게 해야 되는 거 큐티겠죠. 하나님 말씀 상고하고 하나님 말씀 읽고 외우고 하나님 말씀을 또 듣고 하여튼 꾸준하게 영성, 꾸준한 영성, 꾸준한 영성, 꾸준한 영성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꾸준하게 감사로, 무엇보다 꾸준한 감사, 일관성 있는 감사, 변치 않는 감사, 이런 고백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지요. 삶을 정말로 박동 있게 멋있게 힘차게 살아가려면 하나님 앞에 꾸준한 영적으로 세팅된 것은 분명히 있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영적인 세팅이 꾸준하게 하는 것이 말씀과 기도에 근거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감사로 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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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 그래서 그러니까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그대의 오늘 하루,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늘이 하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께서 그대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또 꾸준하게 그대의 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